역함수 성질 볼게요. 역함수의 정의에 대해서는 아까 전에 했고 이 역함수의 성질을 보자. 자, F하고 G의 역함수를 각각 F inverse, G inverse라고 한대. 그러면 봐봐. 얘가 이렇게 간 거지. X고 Y 있어. 그래서 한번 간 거야, 얘가 쫙. 원래 얘가 가는 게 에프엑스지. 근데 이거의 반대가 inverse 했잖아. F inverse. 근데 그 inverse에 다시 inverse면 뭐야? 반대의 반대. 반대 반대는 나로 돌아오지. 맞지? 그 다음에 자, 여기서도 뒤에서부터 계산해 주는 거거든? 뒤에서부터. 아까 전에 그 합성함수에서 할 때 뒤부터 하는 거죠. 뒤부터. 그러니까 봐봐. 여기 삼 번부터 보자. 얘 먼저 하는 거지. F inverse 한번 하고 다음이 G inverse. 자, 보자. F하고 F inverse 하면 뭐지? 항등함수. 다시 자기로 돌아오는 거야. 다시 돌아오는 걸 항등함수라고 표시해요. F inverse에서 다시 F 되거나 F에서 F inverse 되거나 둘 다 항등함수로 돌아온다는 뜻이야. 문제를 풀어주면 좀 더 쉬운데 에프엑스 함수가 지금 정해져 있죠. 에프엑스가 이엑스, 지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로 정해져 있죠. 에프사를 여기 태우면 팔이지. 뒤에부터 하면. 팔인 상태에서 F inverse 보내면 팔이 나오는 이엑스가 뭐겠어? X는 사지. 여기는 논리는 간단한데 자기 자신 이해가 안 가면 죽어도 이해가 안 갈 수가 있기는 해. 그래서 풀어보고 이해가 안 가면 다시 물어보러 와. 알려줄게. 여기도 G inverse부터 들어가야겠지? G inverse 마이너스 삼. 그럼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뭐 했을 때 마이너스 삼이 되지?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삼이 되는 애. 오케이? 걔를 구해준 다음에 걔를 다시 F로 태우라는 얘기지. 이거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얘를 F inverse, F G inverse 마이너스 삼이면 다시 써볼게. 그럼 얘는 어떻게 돼? 뭐부터? G inverse 마이너스 삼 하고 F inverse 마이너스 삼, 어, 이 값을 하라는 거지. 이게 뭔지 모르지, 여기서는. 오케이. 그럼 얘를 태워보면 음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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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자, G inverse 마이너스 삼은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삼이 나오는 값. 그럼 삼 엑스는 마이너스 일이네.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 거네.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 애를 다시 G inverse 나오는 경우를 찾아주면 되겠지? 자, 봐봐. 이렇게 하면 되는 게 맞을까? G inverse 먼저 썼고 F inverse 먼저 썼지. 마이너스 삼 썼지. 그럼 G inverse부터 먼저 해야 되는 거야? F inverse부터 먼저 해야 되는 거야? 응? 지금 봐봐. 이게 이제 헷갈리는 부분이에요. F, G하고 F inverse는 먼저 뭐부터 써줘? 뒤에 거. F inverse, G inverse. 그럼 계산할 때는 G inverse부터 해야 돼? F inverse부터 해야 돼? 예, G inverse하고 F inverse 하지. 그럼 여기서는 지금 이게 잘못됐죠? 어떻게 되냐면 다시 해봅시다.
자, 다시 이 식을 다시 써보면 쓸 때 어디부터 써줘야 된다고? 뒤에부터. 뒤에부터 앞에 써줘야 돼. 그러니까 G inverse 하고 F inverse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지. 그럼 계산해 줄 때 어떻게 한다고? 합성함수에서 배웠죠? 뒤에서부터 앞으로. 그 뒤부터 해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삼이 나눈 x 값은 뭐야? 사지. 음. 여기 사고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G, 두 번째 계산 G inverse 넣어줘야 되지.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사가 나오는 값이 뭘까요? 삼 엑스는 육, x는 이예요. 이거가 헷갈릴 수 있어. 그래서 보여준 건데 어디가 앞인지 어디부터 순서인지가 많이 헷갈릴 수 있거든. 근데 포인트는 뭐냐면 다시 이런 모양이 되어 있으면 써줄 때 얘 이렇게 이렇게 써줘. 얘부터 뜯어서 여기 써주고 얘 그 다음에 써줘. 그럼 계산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? 다시 여기부터 하고 여기부터 하고. 알았죠? 헷갈리면 안 돼요.